카드로 보는 이십일 세기 주역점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꼭 예습 영상 여덟 편을 먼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튜브에서 이십일 세기 주역점 공공오 다시 삼을 엔터하시면 여덟 번째 예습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내 사주 내가 본다. 실전 적천수 에이포형 크기로 사백팔십사 페이지고 전 페이지가 칼라판입니다. 실전적천수 한 권으로 유튜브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주 동영상의 수준을 직접 평가까지 하실 수 있습니다. 미국이나 캐나다에 사시는 교포분이라면 아마존에서 실전적천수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오늘은 팔백삼십이 회, 적천수 팔백삼십이 회 시간입니다. 신금의 특징 두 번째 시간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임신이란 것 자체는 이 임신이란 간지가 일주에 있든 월주에 있든 시주에 있든 간에 비교적 괜찮은 모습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금이라는 지지에 있는 암석, 바다, 바, 암석, 큰 바위, 바위, 산, 큰 산에서 임수라는 물이 생겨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 물은 끊임없이 물이 나옵니다. 그래서 임신을 정력가다, 끊임없이 계속 일을 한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큰 바위산, 큰 산에서 끊임없이 암반수가 흘러나오는 모습이 바로 임신의 모습입니다. 이것을 뭐 석간수의 모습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가지 정력 간에 정력적으로 일을 계속해서 끝까지 잘 해낸다, 이런 특징이 임신의 주요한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임신은 원숭이처럼 대단히 눈치도 빠르고 일도 잘하고 자기 이익을 취하려고 노력도 잘합니다. 임신은 강남 갔다 온 제비처럼 물 건너 가서 일도 하고 사업도 벌입니다. 임신의 신금은 바로 인신사해, 인사신의 생지이기 때문에 해외에서 나가거나 다른 지방에 가서 일을 잘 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직장 생활을 해도 좋고 사업을 해도 좋습니다. 임에서 신을 보면 이 임에서 신을 십이운성으로 보면 바로 장생입니다. 오른쪽 위에 있는 파워포인트는 이 장생입니다. 생이란 것은 대단히 활력적으로 움직인다. 영업이나 홍보를 하는데도 적당하다. 또한 임신은 학당귀인이라 교육 관련 일, 그런 사업을 하셔도 됩니다. 이게 수업이라고 잘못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대단히 정력적으로 활력적으로 일을 하지만 사실은 임신은 대단히 외로움을 많이 탑니다. 해외 나가서 일을 하고 돈을 벌고 하지만 그 뒤에는 외로운 것이 바로 임신의 모습입니다. 신금은 팔월 육일 칠일경부터 구월 초까지의 모습이 신금의 모습입니다. 휴가철이 끝나고 볼일을 다 보고 이제는 외로워지는 모습, 차가운 바람이 들어오는 모습이 바로 임신의 모습입니다. 임신인 사람은 도시에 적당합니다. 농촌과 관련이 별로 없습니다. 도시에서 많은 사람과 부대끼며 살아야 하지만 때때로는 외로운 모습을 보이는 것이 임신입니다. 임신 기둥에는 천간은 임수, 지지는 신금, 도회의 모습, 서울, 부산 같은 큰 도시의 모습이긴 하지만 지지에 있는 것은 편인이 앉았습니다. 편인이란 것은 편인과 정인을 모두 다 길신으로 보는 사람이 있지만 인성으로 보는 사람이 있지만 인성을 나누어서 편인은 흉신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잘난 체 한다든지 어머니의 영향력을 받아서 아내하고 사이가 안 좋다든지 대도시에서 내가 잘나서 배운 것을 자랑하고 아는 채 하니 주변에서 나를 미워하는 경향도 있다든지 이런 모습이 임신에서 나타납니다. 임신은 외로운 사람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오월, 미월, 오월은 양력 유월 하지가 들어있는 계절, 미월은 바로 한여름인 계절, 그 시기가 지나가서 이제는 해가 짧아지고 쓸쓸해지고 약간은 찬바람이 부는 모습이 바로 임신의 모습입니다. 임신은 대단히 외롭습니다. 열심히 일하다가 외로움을 견디지 못하니 엉뚱한 짓을 하기도 합니다. 이 임신의 지지에 있는 신은 바로 원숭이입니다. 원숭이가 똑똑하고 잘난 체 하다가 엉뚱한 짓을 하고 사람으로부터 몽둥이 찜질을 당하고 쫓겨가기도 합니다. 임신이 오를 만나면 의마시문이 되기도 하고 임신, 임신의 신이 묘를 만나면 원진의 모습으로 엉뚱한 짓을 저질러서 남으로부터 손가락질을 받기도 합니다. 이러나 저러나 간에 임신은 외로운 사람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부인할 수 없습니다. 오늘은 임신의 외로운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임신의 신금은 바로 장생지입니다. 생지입니다. 생지란 것은 활동성이 있고 어디 가서 무슨 짓을 하고 일을 벌리는 사람, 물 건너 가서 일을 하는 사람, 고향을 떠나서 일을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임에서 신을 보면 십이운성으로 생지입니다. 육친으로는 편인입니다. 그런데 지지에 인, 인, 인목이 올 때에 임의 입장에서 보면 인목의 경우는 식상임, 식신입니다. 임수가 일을 하면서 일을 벌리는 과정에서 인목이 신금을 만나게 될게 되기도 합니다. 십이운성으로 임, 인목은 임, 임에서 신을 보면 생이요, 십이운성으로 임에서 인을 보면 병입니다. 이것을 바로 봉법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십이운성 보는 법의 기본적인 것은 바로 봉법에서 출발합니다만, 어쨌든 간에 신금은 생이요, 인, 인, 임수가 신금을 만나면 생이요, 임수가 인목을 만나면 병이 됩니다. 생지가 생지를 만나게 되는 생병충이 되면 공부를 하러 멀리 움직이고 해외로 가기도 하고 다툼이 일어나기도 하고 몸이 아프기도 합니다. 임신은 생인이 대단히 활동적이고 역동적으로 움직이려고 하는 모습. 임에서 신을, 임을, 인을 보면 바로 식신에게 힘을 주는 모습, 공부를 하는 모습, 어디로 뭘 공부를 하기 위해서 멀리 떠나는 모습이 바로 병의 모습입니다. 임신 자체가 역마의 기운이 있는데 임인, 이, 임에서 인을 보면 역시 역마의 기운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임신이 인목을 만날 때는 공부를 하러 가고 싶다, 해외 유학을 간다, 어떤 사업을 벌린다, 그래서 문제가 많이 야기됩니다. 칠십 퍼센트 내지 이상 팔십 퍼센트는 문제가 야기되니 신금이 인목을 만날 때는 조금은 수승해야 한다. 생각하고 또 생각해야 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무 급하게 생각하면 손해가 난다. 요사이 유행하는 바삐 움직이면 실패한다. 내 성질대로 하고 나면 실패한다. 라는 것이 바로 인신충입니다. 인신충이 생길 때는 자동차 운전을 하더라도 천천히 가야 되고, 계약을 체결하더라도 인신충이 행운으로 인목이 올 때는 한 번 더 두 번 더 생각해보고 또 일주일 열흘 뒤에 다시 검토를 해보고 하시는 것이 바람직하다. 사건 사고가 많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